안녕하십니까, 라타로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에 인터넷 사기성 광고를 하는 것을 특히 노인들이 조심해야 되겠다, 이런 의미로 오늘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요 사이 신제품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, 예를 들면 오뚜기 오동통면이 나와서 아마 꽤 잘 팔리는 것 같습니다. 이 오동통면은 면의 굵기가 그 짜파게티, 라면보다 굵고 짜파게티 혹은 그 인스턴트 짜장면 면 굵기의 사이즈인데, 안에 다시마 조각도 들어있고 또 그 가루 소스, 인터넷 소스에 또 그 해물 같은 것이 들어있어서 맛이, 우동 맛이 좀 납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오뚜기 오동통면을 여러 번 사서 먹어보았습니다. 슈퍼에서 사기도 하고 또한 네이버 쇼핑에서 쿠팡을 통해서 사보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출시한 지 이제 조금 지나서 그런지 캠페인이나 홍보 기간이 끝나서 그런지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. 한 두 달 전인가는 오뚜기 오동통면이 어, 사십 개들이 하나에 이만 원대에 무료 배송, 그러니까 개당 오백 원 꼴에 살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요사이 보니까 오른쪽 이 번에 있습니다. 오른쪽 상단에 있는 거 보면 제일 싼 것이 쿠팡인데 사십 개들이 이만 사천백오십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. 개당 오백 원, 한 오백오십 원 정도니까 무료 배송이니까 가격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, 어, 우동은 아니지만 우동 맛이 조금 나기도 합니다. 제가 오늘 이거 오동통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오뚜기의 어떤 협찬을 받아가지고 광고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만 그것은 아닙니다. 오뚜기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오늘 오뚜기 오동통면을 든 것 뿐입니다. 그런데 다시 이제 오동통면을 인터넷에서 사려고 하니 자, 조금 더 이만 원, 이만 사천백오십 원 요것보다도 조금 싼 게 없는가를 찾다 보니까 이만 삼천 원짜리가 사 번 있습니다. 삼 번도 이만 삼천 원짜리가 있습니다. 특정 회사에서 특정 그 판매 업체에서 해놨는데 살려고 하다가 가만히 보니 사십 개들이가 아니고 이게 한 개입니다. 한 개. 삼 번, 사 번 한 개입니다. 무료 택배, 무료 택배가 이만 삼천, 오동통면이 사십 개 포장이 아니고 단 한 개. 슈퍼에 가면 칠백 원 내지 팔백 원이면 살 수 있는 것, 천 원 미만에 살 수 있는 것이 한 개입니다. 이것이, 이것을 이만 삼천 원에 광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싼가 싶어서 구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물건은 한 개예요. 팔백 원, 천 원이 안 되는 오동통면을 한 개를 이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해 준다는 것입니다. 바로 이것은 인터넷 쇼핑 사기입니다. 사기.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 모양입니다. 물론 라면 한 개, 오동통면 한 개, 라면의 일종인 오동통면 한 개를 이만 삼천 원에 사고 그대로 먹을 사람은 없습니다만은 반품을 하려고 하면 반품 비용, 특히 무료 택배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런 경우는 반품 비용을 오천 원 이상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다음에 새로 포장이 뜯었으니까 포장해야 보내는 고통, 택배하는 사람 픽업하러 오는 것을 또 기다려야 되는 어려움, 이런 것이 있어서 판매업체하고 이야기하다가 보면 적당하게 타협을 하고 이렇게 맙니다. 몇 개 더 보내주고 이렇게 하, 버리고 맙니다. 일 번, 좌측에 있는 일 번은 오동통면 백이십 그램짜리 하나가 삼천칠백팔십 원이고 배송비가 삼천 원입니다. 그러면 육천칠백팔십 원이죠? 아차해서 사는 사람도 있으니 이런 광고를 올리는 모양입니다. 일 번 이야기입니다. 노인들이 특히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 인터넷으로 사는 경우가 많은데 오동통면 하나 천 원 미만이면 팔백 원, 구백 원이면 어지간한 슈퍼에서 살 수 있는 이 오동통면을 육천칠백팔십 원에 사게 되는 것입니다. 최저가격 삼천칠백팔십 원이라는 가격과 배송비 삼천 원, 여기는 배송비 삼천 원 돼 있으니까 반품하려고 하면 배송비 삼천 원을 부담하니까 그냥 포기해버리고 말 것입니다.
이런 형태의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 전부 사기입니다. 이런 광고를 인터넷에서 하도록 놔두는 것 자체가 저는 이상합니다. 포털 사이트에서도 그렇고 또 오뚜기에서도 자기들의 물건을 이렇게 사기성, 사기 비슷하게 파는 것을 놓아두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. 못 팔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제일 싼 것은 약 사십 개들이 이천, 이만 사천백오십 원, 약 오백오십 원 꼴. 오백오십 원 꼴입니까? 예, 오백, 어, 이만 원이니까 오백, 예, 오백 한, 오백 몇십 원 꼴로 지금 사는 것이 제일 쌉니다. 그러나 사실은 사기성의 광고가 대단히 넘치는 것이 또한 현실입니다. 플랫폼 회사나 이런 것을 기반으로 만들어준 회사에서는 이런 사기성을 막아야 합니다. 나이 든 사람들이 혼자 살다 보니까 인터넷, 인터넷 쇼핑으로 특히 가공식품, 라면 같은 거 많이 삽니다. 여기에 장난질을 해서 그 사람들에게 몇 푼의 돈을 뺏어내는 것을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정부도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정부는 요사이 정당은 전부 윤석열을 욕하는데 정신이 없고 이런 민생의 문제는 도외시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네 개의 표시가 있습니다만 이 번을 제외하고는 전부 사기입니다. 노인들은 사기에 당하지 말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. 삼 번, 사 번의 경우는 반품할 수 있습니다. 오동통면 라면 한 개를 이만 삼천 원에 샀으니 누가 반품하지 않을, 않을 수 있습니까? 그러나 배송비를 오천 원 달라, 배송비를 만 원 달라 하면 대단히 힘들어지고 이 판매처와 적당하게 타협하고 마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. 이런 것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됩니다. 혼자 사는 노인들이 많은 이 시기에, 이 세월에 인터넷 쇼핑 사기를 조심하기를 바랍니다. 이 번, 이 이 번만 정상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사기입니다. 인터넷 쇼핑할 때 조심해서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